오늘 저를 태워다 줄 공항까지 셔틀을 해줄 테슬라.
일단 배고파서 맥도날드. 마실 거. 뒤에 보면 체크인 중인데 진에어가 얼마 전부터 웹 체크인을 시작을 해서 웹 체크인을 하면은 굳이 여기서 수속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출국장으로 가면 되는데 위탁 수화물이 있어도 수화물만 맡기고 수속은 굳이 따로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일찍 올 것 같았으면은 맥도날드 안 갔어도 됐을 것 같긴 한데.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나리타 국제공항.
자, 이제 나리타 익스프레스를 타야 되니까 railway로 내려가겠습니다. 넥스를 타야 되는데 이게 넥스 티켓 대기열인가?
武蔵小杉まで。
무사시코스기.
11時14分。
はい. 4번 D. 무사시코스기 역에 거의 다 와갑니다. 후덥지근. 여보세요? 내렸어 이제 막. 아, 저기 있네. 저 알로하 셔츠 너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저거. 나 알로하 셔츠 뭐야? <laughs>
네, 좋다.
에이.
오늘의 도쿄 기온 33도. 날은 존나 좋네.
너 혹시 동전 있냐?
동전 있을 리가 있냐?
왜? 못 먹었어. <laughs>
일단 내 스이카를 충전하자. 스이카 충전을 해야 되는데 이 애플페이에 있는 스이카는 이 단말기로는 충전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퍼킹. 날은 되게 맑은데 존나게 덥습니다. 근데 진짜 이 하늘 봐, 하늘.
하늘
레알, 레알, 레알로다가 서울에서는 보기 힘든 진짜 loud and clear한 하늘. 아, 근데 더워, 씨.
뭐야, 꼰대야 여기.
하늘, 하늘. 유튜버. <laughs> 요새는 아, 다시 가이고쿠진. <laughs>
유튜버잖아
바이바이. 이 습도, 이 온도.
야, 아까보단 시원하다 그래도. 아까보단 시원하지.
나도 티 하나 벗어가지고 좀 낫긴 하다.
아, 화요일이다.
냉우동을 먹으러 왔는데,
저번처럼 프레시네스 먹으러 갈까? 잠깐만.
아, 일단 역으로 가자.
일단 역으로 가고.
<laughs> 일단 뭘 먹자.
잠깐만, 밥 먹어야 되는데 지금.
밥을 먹고 4시쯤 네가 메이지신궁 가자며.
근데
원래 오늘 아메요코 시장을 갈까 했는데 너무 멀고 츠키지 시장이랑 하루 퉁치기 위해서 시장은
같이 묶어서 가는 게 편해.
일요일에. 오늘은 메이지 신궁 쪽이랑 하라주쿠를 둘러보는 걸로.
가이드.
가이드, 관광 가이드. 또이 한번 해줘. 오카네 타워. 첫날부터 장비가 고장났습니다. 보레드가 뭐 빅구나 요도바시 같은 데 보이면 거기서 하나 사야지 뭐.
힘들어. 피자.
これとこれを一つです。
これとこれで。あ、もしクレカードできます。
노는 게 많다.
오늘은 첫날부터 기분이 좋지 못하다. 장비가 고장났다. 덕분에 하라주쿠도 제대로 찍지 못했다.
왜 고장 났을까 그거?
그러니까 아니
어. <laughs>
영문을 모르겠다니까? 갑자기 난데없이. 왜?
시루의 내구성 형편없구만.
실망이야 시루이.
빠가.
어쨌든 여기는 뭐? 메이지 신궁 공원?
메이지신궁 가는 길. 여기 일부분이 요요기 공원일 거야.
아,
어.
도쿄 도심지 한가운데 이런 공원이 있다는 게 참 부러운 일인데 우리나라도 서울에 이런 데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왜 올림픽 공원이잖아, 올림픽 공원.
<laughs> 장난 아니야.
<laughs> 거긴 풀밖에 없지. 거기 제발 나무 좀 심어줬으면 좋겠어, 나무 좀.
날이 되게 더운데 지금 31도, 33도 이러는데
습도 한 80 될걸 오늘?
여기는 그래도 조금 선선한 편이네.
여긴 그늘이라.
여름에 도쿄 올 사람은 여기 한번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직원들 되게.
아, 힘든 하루였다. 새벽 3시에 일어나서 7시 반 비행기를 타고 10시에 나리타에 내려서 <laughs> 오늘의 최악은 worst는 보레드 빡살난 거. 그것 때문에 하라주쿠 제대로 못 찍었어. 그래도 신주쿠 빅구에서 다시 사고 진이 빠진. <laughs> 말을 못하겠어. 내일은 하코네 료칸. 내일은 하코네 료칸.
가이세키 존맛.
으아.
가이세키 존맛.